큰 목소리로 해주시는 게 지니가 잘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큰 목소리로 해주세요.
네. 지니야,
네.
문 열어.
문 열어. 현관 전등을 켜겠습니다. 문이 열립니다.
어,
문이 닫힙니다. 조심하세요.
아, 자동 닫히는군요.
네.
지니야, 불 꺼.
네. 불 꺼. 현관 전등을 안방등을 켜겠습니다.
네, 불이 꺼져 있을 때 불을 켜고 싶으면 전등이라고 얘기를 하면 불을 켜줘요.
네. 아, 아, 키라고 하지 않고 그냥 전등으로.
예.
어, 지니야,
네.
전등.
전등, 현관등을 켜겠습니다. 켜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을 끄고 싶을 때는 불 꺼 이렇게 하면 불을 꺼줍니다.
음, 예. 지니야,
네.
불 꺼.
불 꺼. 현관 전등을 안방등을 켜겠습니다.
어, 어, 말을 아주 잘 듣네요.
네. 그 이상한 소리를 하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라고 친절하게 얘기해 줍니다.
음, 지니야?
뭐해? 다시 말씀해주세요.
아, 그러네요.
음. 네.
이게 내가 한 말을 다시 말을 해주고 다시 말해달라고 하네.
네.
그거는 여기 안에 인식이 안 돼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명령어 입력이 안 돼 있는데 다시 얘기해 보라고, 아, 그 몇 번이건 다시 <laughs> 얘기해 보라고 계속 얘기를 하니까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그런 거거든요.
음, 아, 음.
음.
쌤, 그러면 이거는 간단하게 그 세 가지 명령어가 인식돼 있는 거죠.
예, 지금 이제 코드를 지금 분석해 보면 그것만 입력이 돼 있는 상태라서 그런 거거든요.
보니까, 예. 음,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왜 날씨 알려줘, 뭐, 막 약간 대화하듯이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이거보다 훨씬 많은 명령어, 데이터가 입력돼 있는 거죠.
음. 데이터를 입력을 해놔야 되겠죠. 네.
음,
그러면 그렇게 많은 데이터를 계속 입력을 해놔야 되겠죠.
음.
그럼 지니야,
네.
열어, 열어.
열어 열어. 현관 전등을 켜겠습니다. 문이 열립니다. 문이 닫힙니다. 조심하세요.
지니야,
네.
불 꺼.
불 꺼. 현관 전등을 안방등을 켜겠습니다.
지니야,
네.
전등.
전등, 현관등을 켜겠습니다. 켜겠습니다.
지니야,
네.
불 꺼.
불 꺼. 현관 전등을 안방등을 켜겠습니다.
아, 잘했어.
천등. 다시 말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무한상상실 아이씨티 강사 장영수입니다.
박혜성입니다.
기가지니 두 번째 시간 스마트홈 진행하겠습니다.
우와.
<laughs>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네. 선생님, 스마트홈 실행시켜 보니까 어떠세요?
어, 편리하네요.
네.
그냥 우리는 말만 하면 얘가 알아서 해주는 거잖아요. 그쵸?
네. 실제로, 네.
사람이 점점 게을러지겠는데요. <laughs>
우리가 뭐 선생님도 아파트에 사시고 저도 아파트에 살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까지 해주지는 않겠지만 뭐 비슷하게는 가고 있잖아요.
음.
그쵸?
예, 맞아요. 요즘 티비 보면은 뭐 커튼 열어 뭐 이런 것도 나오고 괜찮더라고요.
음. 예. 저희도, 저희 동네가 혁신도시잖아요.
네.
이 정도까지는 안 하지만 그래도 이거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는 진행되고 있잖아요.
음,
불 꺼주고 보일러 켜주고, 그쵸?
음, 음. 어, 저희 집은 그런 기, 기계가 없어요. <laughs> 쌤 집은 뭐 있나요? 에이아이로? 어떤 거 이용하죠?
저희 밤에 불 꺼주고 집에 들어가기 전에 보일러 켜주고,
아, 진짜? 어, 그 말로 하면.
말로까지는 아니고 휴대폰 켜서 휴대폰으로 들어가기 전에 보일러 켜놓고 환기시켜주고 뭐 이 정도까지는 스마트폰으로 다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휴대폰으로. 음, 음. 역시 쌤 다워요.
네.
스마트한 선생.
네, 뭐
저는 아직까지 아날로그.
아니 그 정도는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저는 몸으로 <laughs> 게을르 부지런히 움직이는 거.
기가지니 인공지능 스피커인데요. 그 기가지니 인공 스피커를 탑재하고 있는 베이스 컴퓨터는 라즈베리 파이라고 하는 컴퓨터가 들어가 있어요.
음.
선생님, 라즈베리 파이라고 들어보셨죠?
많이 들어봤는데.
네.
예.
이 라즈베리 파이라고 하는 이제 독립형 컴퓨터가 들어있는데 얘는 어, 리눅스를 탑재하고 있어요.
음, 그 어렵다는 리눅스.
지금. <laughs> 네. <laughs> 네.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피씨는 보통 이제 윈도우즈를 깔고 있는데 음, 많이 생소한 시스템이긴 한데요.
맞아요.
우리 아이들과 해보기에는 좀 이렇게 생소한 것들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음, 재밌어요.
그러네요.
좀 하드웨어를 쪼물딱쪼물딱거리는 그런 느낌도 있고, 그래서 이 하드웨어에서 하드웨어로 끝나는 경향이 좀 있는데, 근데 아까 선생님 이렇게 코드 만져보니까 어떠세요?
어, 블록 코드로 되게 쉽게 돼 있어요.
예, 예. 보기에는 느낌은 꼭 센서 코딩을 하고 있지만, 근데 완전히 코드를 다루지만 완전 블록 코딩이죠.
네. 예.
예. 그래서 쉽게 다가설 수 있는 음. 코딩이 돼 있어서 저는 추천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음.
그 많이 어렵지 않고요.
네.
그리고 보시면 일괄 배치 프로그램이지만 블록 코딩이 가능하게 돼 있어서 어렵지 않습니다.
어, 이런, 이런 프로그램도 있고 정말 놀랍네요.
그죠?
네.
하드웨어 코딩인데도 어렵지 않게 돼 있어서 저도 보면서 어, 이게 참 신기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아이들한테 많이 권해주고 싶어요. 예, 하드웨어 코딩인데,
맞아요. 이 정도면 애들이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바로 이걸 하고 실행하면 또 반응도 얘가 그대로 해- 음, 명령에 따르니까 애들은 좋아할 것 같네요.
네. 현, 현관불이랑 예, 안방불이 같이 켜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제, 네.
예, 예, 네. 같은 블럭에 있더라고요.
<laughs> 지금 이제, 이제 하드웨어가, 아, 이제, 이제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이 라즈베리 파이에서 이제 다룰 수 있는 이제 핀들이 이렇게 많은데요. 지니가 다룰 수 있는 이 하드웨어 핀들은 몇 개 되질 않아요. 근데 이제 라즈베리 파이 자체로 쓸 수 있는 핀들은 이 지피아이오라고 하는 이 핀들이 정말 많은데, 이 초록색으로 켜져 있는 이 불들이, 이, 이 핀들은 다 쓸 수 있는 핀이에요.
음, 네, 예.
라즈베리 파이 자체에서 쓸 수 있는 핀인데 지니하고 연결이 되면 쓸 수 있는 핀들은 여섯 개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아, 그래서 동시에 움직이게 돼 있군요.
그래서, 음, 네. 그래서 핀이 네 개, 다섯 개 정도밖에 쓸 수가 없어서 동시에 불이 켜지고 동시에 불이 꺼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네.
음, 음. 안 그래도 저는 이상했거든요. 왜 이거를 같이 움직이게 했을까?
그렇죠.
이런 비밀이 숨어 있었군요.
네.
음.
그래서 요런 그 정도만 컨트롤 할 수 있으면 쓸 수 있는 핀들이 네 개, 다섯 개 정도밖에 없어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색깔이 한 가지밖에 안 되는 핀들, 이제 등, 등을 달게 되면 이제 뭐 여기 따로, 여기 따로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게 되겠죠?
예, 예, 그렇겠죠.
네. 그런 것만 하면은 불을 여기 따로 컨트롤, 여기 따로 컨트롤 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런 거 생각하시고 하시면 불을 따로따로 컨트롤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알지비 엘이디로 했던 이유는 색깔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게 하려고 알지비를 넣었던 거였거든요.
예.
그래서 선생님이 마음에 드는 색깔로 바꿀 수 있게 준비를 해놨어요.
음, 아까는 흰색 나왔어요.
그래도 음, 지금은 흰색 때문에 다 high high high로 해놨는데,
그쵸? 음, high high로.
선생님이 하시고 싶은 색깔을 결정하셨으면 색깔을 한번 바꿔보십시오.
네. 어, 저는 노란색을 할 건데, 어, 십오 번, 십오 번 핀만 했을 때 빨간색이었어요.
네. 네.
그럼 노란색은 빨강하고 초록이 합쳐져야 노란색이죠.
네.
그러면 십삼 번이 초록이었으니까 하이 하이, 그 다음에 십일 번 파랑만
로우로 바꾸시면 바꾸시고요.
로우로 바꾸고,
자, 플레이를 해보십시오.
아, 플레이.
진이야,
네.
열어.
열어. 현관 전등을 켜겠습니다.
어, 색깔이 바뀌었어요.
음, 색깔이 예쁘네요.
예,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문이 닫힙니다. 조심하세요.
엘이디 흰색을 주기 위해서는 십일, 십삼, 십오 번을 모두 하이 값을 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엘이디에 노란색을 주고 싶을 때는, 어, 십오 번만 로우로 주시면 되는데요. 이것은, 어, 빛의 삼원색인, 음, 빨강색, 초록색, 파랑색 알지비의 배합을 위한 건데요. 십오 번만 로우로 주시면 색깔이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이와 연결된 헤더핀의 번호는요. 십일, 십삼, 십오 번은 엘이디 핀과 연결할 것이고요. 십육 번은 서보모터랑 연결이 됩니다. 모터의 기본값을 설정하겠습니다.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기본값을 설정할 것인데요. 서보모터는 십육 번 핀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어, 상단에서 십육 번 핀의 기본값을 구십 도로 움직인다라고 설정을 했기 때문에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일단 백팔십 도를 움직였다가 삼 초 후에 다시 구십 도 움직이는 것을 설정합니다. 그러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겠죠. 전체 코드에 대한 풀 코드입니다. 이 코드를 바탕으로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선언문입니다. 십일 번, 십삼 번, 십오 번, 십육 번에 대한 코드를, 어, 엘이디에 대한 코드고요.
십육 번은 서보 모트, 서보 모터를 선언한 것이고요. 십일 번, 십삼 번, 십오 번은 로우로 선언을 해서 불이 처음엔 들어오지 않도록 선언을 하고요. 십육 번은 구십 도로 기본값을 선언합니다. 지니아를 호출하는 호출은, 호출어는 처음에 지니아를 호출했을 때 대답을 네로 설정하겠습니다. 음성인식 명령을 열어로 설정하겠습니다. 열어라는 음성인식 명령이 들어오면 현관 전등과 실내 전등을 켜겠다는 명령, 음성 명령에 대한 대답을 할 것이고요. 십일 번, 십삼 번, 십오 번에 연결된 전등, 점등을 합니다. 그러고 자, 티티에스 음성, 음성 인식이 문이 열립니다라는 말을 할 것이고요. 서보모터에 연결된 십육 번 핀에서 문을 백팔십 도로 여는 각도 명령이 실행될 것이고요. 삼 초 후에는 문이 닫힙니다. 조심하세요 라는 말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또 일 초 후에는 서보모터 십육 번 핀이 문을 다시 구십 도 움직여서 닫을 것이에요. 자, 이제 꺼라는 음성인식 명령어에 대한 코드를 분석하겠습니다. 꺼라는 말이 들어왔을 때는 어, 현관 전등을 끄고 안방등을 끄겠다라는 합성, 음성 합성어가 이제 나올 것이고요. 십일 번, 십삼 번, 십오 번에 대한 엘이디가 꺼지도록 하겠습니다. 로우라는 명령이 실행될 것이고요. 자, 이제 음성 명령어 전등이라는 말이 포함이 된 음성 명령어가 실행이 되면 십일, 십삼, 십오 번에 있는 엘이디가 켜지는 high, high, high가 실행될 것이고요. 음성 합성어 티티에스 실행됩니다. 현관등 켜겠습니다. 안방등을 켜겠습니다. 라는 이제 음성 합성어가 실행이 될 것이고요. 그 밑에 이제 예외 처리는 음성 합성 티티에스 다시 말씀해 주세요 라는 말이 실행되겠습니다. 자, 맨 마지막에 항상 기본적으로 이제 대기하고 있는 호출어 기다리기 지니아가 맨 밑에 보이시죠? 지니아.
다음 거는 쓰리디 펜으로 만드는 풍차를 만들 건데요. 이 풍차는, 음, 이 풍차를 이용해서 풍차가 일으키는 바람으로
불을 켜나요?
예, 불을 켭니다.
어, 진짜로?
네, 불을 켜는데 그 풍차가 일으키는 바람은 풍력 에너지가 되는 거죠.
음, 그쵸.
예, 풍력 에너지로, 어, 풍력 에너지를 만들어서 발전을 일으키면 그 발전이 된 그 에너지를 이용해서 엘이디에 불을 켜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음.